제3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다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에 살고 있는 인구만 따져도 80억 명이지만 개개인에 관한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책이나 여러 가지 것으로 기록을 남기는 것처럼 하나님도 기록을 남기시는 것입니다. 비유해서 표현하면 하나님의 기억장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기억장치는 세 가지입니다. 생명책, 행위책, 그리고 기념책입니다. 말라기 3장 14절 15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말라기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고 불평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있어? 그러면 왜 이래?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당하는 모순을 보란 말이야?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거 다 부질없는 짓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다윗 같은 인물도 그런 생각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 공의롭게 처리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37편 1절 3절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렇습니다. 세상의 현실은 어디까지나 임시적입니다. 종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마치 1년 동안에도 연중에 보면 계산이 잘 맞지 않은데 연말 계산을 해보면 정확히 계산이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기억해 두셨다가 공의로운 심판을 하십니다. 말라기 3장 16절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사람들의 언행 심사를 다 듣고 보고 기록해 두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들의 삶을 살피시고 기억해 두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다 기억하시지만 비유해서 기념책에 기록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기념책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정확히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꼭 기억하고 싶은 소중한 추억들이 생생하게 기록된 앨범 같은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나 자신과 소중한 사람들의 추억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성도들의 인생을 소중히 여기고 기억하십니다. 말라기 3장 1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 같은 존재로 여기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소중한 추억을 챙기시고 간직해 두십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들의 소중한 추억을 앨범에 담아 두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념책에는 기록되지 않는 것과 기록되는 것이 있습니다. 기록되지 않는 것은 세상에 속한 것들은 다 기록되지 않습니다. 다 사라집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세상의 모든 소유나 조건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물질, 지위, 권세, 명예, 타이틀, 재능 이런 것들은 비유해서 말하면 액세서리와 같습니다. 뗐다 붙였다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인생의 본질이 아닙니다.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 떠날 때 다 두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기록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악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악이 남아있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시편 51편 1절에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할 때 주께서 모든 죄악을 지워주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기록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2장 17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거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영생한다는 말도 되지만 영원토록 기억하신다는 뜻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은 우리의 성화된 인격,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된 인격을 기억하십니다. 또 하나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의 실천을 보였는가, 그것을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파해서 구원받은 영혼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기념책에 수록되도록 힘을 쓰고 애써야 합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기억해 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기억해 준다고 해도 세월이 가면 결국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리고 영원히 기억해 주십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나님의 기념책에 수록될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만드셨습니까? 혹시 잠시 있다 사라지는 세상 것들만 따라다니느라 분주하지는 않으셨습니까? 혹시 그대로 남으면 부끄러울 일을 한 적은 없습니까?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십자가 대속의 피로 깨끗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은 생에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될 소중한 추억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